생일 축하해. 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마음에
역사가 발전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만 가능한 연구 방식입니다. 네, 그럼 우리가 이 역사를 연구하는 방 습니다. 생일 축하했습니다. 사랑하는 김묘진 생일 축하했습니다. 언니 소원 빌어. 생일 축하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공부를 기숙사 와서 하려고 했는데 <laughs> 너무 집중이 안 돼서 그냥 누웠고요. 내일 시험인데 음, 괜찮을 겁니다. 하, 진짜 이렇게까지 공부를 안 한 적이 처음인데 왜 이렇게 매 학기마다 점점 신기록을 갱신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내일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머리 감고 밥을 먹고 연구실에 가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시험기간 특 밥 야무지게 먹음.
야몽.
야무.
야, 나 되게 많이 가져왔는데?
오. 진짜 미쳤다. 개 예쁘다.
아, 잠깐만요.
슬레이트.
아, 못하겠어.
하나, 둘, 셋.
아, 진짜 안녕하시죠.
아, 눈도 마주치고 말도 안 했어.
글렀어, 글렀어.
추임새 안 했어.
이미 글렀어.
언니.
아, 얘는
민씨, 한 잔 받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아니, 아이 컨택 할 거면 진득하게 하던가.
아. 언니.
뭔데?
바로 그렇게 추이, 그 약간 정적 없이 너무, 어, 아이, 감사합니다 이러면 안 돼.
아, 너무 넙죽 빨았어? 아, 너무 넙죽 빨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약간, 약간 살짝 눈치 보고. 감사.
아, 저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진짜 누가 이러는데?
이렇게
누가 술자리에서 다시 해봐. 태연아, 따라봐.
야, 지윤 씨 한잔 하시죠.
아니 지랄, 너 오글거려서 못하겠는데 어떡해?
너, 너 시력을 잃었잖아, 지금.
시력을 잃었는데도 오글거려서 못하겠는데 어떡해? 어, 살짝 이렇게 해. 너 하면
해봐, 해봐, 혜연아. 잘하신다.
와, 대박 대박.
저거는 저, 저 어떻게 해야 돼? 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러면서 잠깐만, 어때, 어때?
부담스러워, 잠깐만.
아니 근데 부담스러워. 우리 거의 무슨 러브버그 마냥.
너무 먹으면 안 돼. 아, 이제 다 심하잖아.
내가 아니 내가 아니 존나 심해버리. 아니 우리가 그런 게 아니라 헤어요 이러고 있는데 우리 둘이 사냥감 찾은 거.
세상에 팔이 하나. 아, 지윤 씨 한잔. 아, 지윤 씨 한잔 받으세요.
지윤님이 눈알에
안 돼.
아 진짜 어떡해?
우리, 우리 애기는 탈락이야.
아 진짜 어떡하는데?
다른 어필을 하는 게 낫겠어, 차라리.
너 이래.
여기 있어야지. 아, 웃겨. 아, 재밌다. 이런 이벤트 so good이야.
잠깐만 저거.
아, 대박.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왜 똑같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사모야.
완두콩 교실. 수영.
예뻐요.
완두콩 드실래요?
그 다 먹었잖아.
완두콩이랑 뽀뽀.
아, 안, 안에가 너무 안 이뻐 지금. 안을 흰색으로 흰색으로 입으면 좀 괜찮아질까? 잠깐만.
일단 성장판 주사부터 맞고 오자.
야, <laughs> 야, 너 그럴 거야? 같은 동지로서 그럴 거야?
야, 동지라니.
안녕. 오늘도 연구실에 왔고요. 오늘은 실험에 필요한 용액을 제조해 줄 겁니다.
발대! 발대! 하나, 둘, 셋! 야, 너 발가락 힘 주지 말라고! 그럼 발 대면 발가락. 발가락 힘이 들어갔는데 어떡해. 발가락 flexion 하지 마세요. 하나, 둘, 셋. 너가 끌려면. 너가, 너가 끌려면 내 이거 잡을게, 너가 땡겨.
아, 이거 어떻게 웃겨서 죽을 것 같아.
야, 야, 우리 힘 좀 비축하고 해. 어, 해머. 뭘? 이거 키즈책 내려오는 그거 아니야? 띠디딩 탁. 여기에 탁. 인사 한번 해줘.
<laughs> 안녕.
한글로 해야 돼?
이거 이거 그
어, 한국말로 해야지.
아, 약간 영어인 줄 알았지.
Welcome everybody.
아 그
This is the Genius YouTube shows. I hope you you got a lot of subscribers.
Subscribe. 그 international하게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약간 인도 유튜브로 들어가는 거지?
I love the subscriber.
그럼 그 인도 발음으로 해줘.
<laughs> 제가 인도 사왔어가지고.
아, 맞아. 오빠 잘 따라. 하여튼 띠별 운세 읽어줘.
맨날 잘 알려주잖아. 먼저 해.
자, 양띠 운세.
어.
양띠요.
새해에는 창의력과 예술적 감각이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오.
똥이죠? 새로운 아...
문제 해결 능력이 돋보일 것이다.
오빠 잘 되겠다, 인턴 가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와! 와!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기존의 관계에서는 서로의 이해와 신뢰를 더 돈독히 할 수 있는 시기다.
아니 이게 내년 운세잖아.
<laughs> 아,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니, 차 오빠 얼마.
또한 재정적으로 안정적이고 무리한 저축을 하는 게 좋다. 이렇게 하네요.
오빠 진짜 잘 쓴다.
저, 저축권, 저축권.
나 방금 너무 무서웠어. <laughs> 너무.
All enjoy together. Let's go.
어? 빠라삐리뽀?
기분 좋은 마음에
빠라삐리뽀! 오늘 저희 어디 왔죠? 주술회전 전시회. 오늘 주술회전 학생인 것 마냥 남색 코트 입고. Good! 나 오픈런 처음 해, 처음 해봐.
진짜?
응. 어, 와. 어떡해. 어.
한 무릎까지?
어.
하나, 둘, 셋, 찰칵. 아. 동영상이잖아요.
나 유튜브 올 이제 열심히 다시 해야지.
사기꾼이야, 사기꾼. <laughs>
어, 야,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다.
아, 어, 부끄러워. 뒤에 사람 있어.
아, 잠시. 야.
아니, 아, 진짜.
야, 네가 먼저 시작했잖아. 네가 먼저 시작했잖아.
아니, 이런?
크리스마스 이브를 저와 시작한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아, 이런 뜻깊은 날에 사실 만날 사람도 없는데 <laughs> 빈 공간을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거짓말 같아. 맞다, 저 개토와 사진 찍었습니다.
헉, 어떡해. 멘트가 끊겼어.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연구실 출근을 했고요. 아침으로 커피랑 <laughs> 과일을 샀습니다. 어, 아직 오늘도 딱히 실험할 게 없어서 일월부터 토플 학원을 다니기로 해서 토플 단어를 미리 좀 외워보려고 합니다.